이십칠만 구천육백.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미디어젠입니다. 미디어젠, 은, 는 동사는 음성인식 및 음성합성 원천기술 보유 기업으로 음성인식 소프트웨어 개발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음성인식 시스템 설계 및 개발, 사용성 평가, 성능 평가 등 음성인식 전반에 걸친 통합 서비스와 에이아이 기술 접목을 통한 다양한 영역까지 사업을 확장함. 음성인식 및 시스템 연계 슬래시 통합에 관련된 모든 business area를 포괄하는 사업 영역을 전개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이천 년 유월 설립된 음성인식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으로 차량용 음성인식 플랫폼 개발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대시 주력 제품인 음성대화 엔진 에스디에스, 은 차량 내 에이비엔과 오디오 등 단말기에서 음성인식 시스템 적용을 가능하게 하는 음성 플랫폼임. 대시 현대자동차 등 국내 주요 완성차 업체 위주에서 이천십팔 년 폭스바겐, 토요타 등의 음성인식 프로젝트를 수주하는 등 해외 완성차 업체들로 영역 확대 중임. 재무 대시 전방 자동차 산업의 생산 증가로 차량용 음성 솔루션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에이아이 솔루션 부문의 수주도 증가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원가 구조 저하 및 지급 수수료 증가, 대손상각비 발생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손실 규모 확대, 순이익은 적자 전환. 대시 전방 자동차 산업의 생산 증가로 차량용 음성 솔루션 수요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에이아이 음성인식 솔루션의 고도화 등으로 매출 성장 가능할 전망. 이천이십삼 년 구월 칠일 아홉 시 삼십이 분 기준 장중 미디어젠의 시가총액은 오백삼십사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미디어젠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삼백사 위입니다. 미디어젠의 상장 주식수는 사백육십팔만 사천칠백팔십일 주입니다. 미디어젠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미디어젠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육십구 점 팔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삼십 점 팔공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삼백구십팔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삼천오백삼십팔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삼 점 사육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팔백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사 점 삼사 배, 이천육백이십칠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억 원, 마이너스 일억 원, 마이너스 이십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사억 원, 이억 원, 마이너스 십구억 원입니다. 미디어젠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팔십오 번지 육십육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육백칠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오십삼 점 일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 점 이일 마이너스 영 점 사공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구백십팔 점 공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공팔 더하기 영 점 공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디어젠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칠일 아홉 시 삼십이 분 기준 장중 현재가는 만 천사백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만 천이백육십 원보다 백사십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만 천백칠십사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미디어젠은 는 거래량 팔천팔백구십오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백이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